경매 공매의 기본은 재테크. 재테크는 안전과 타이밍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로 법률경매 백수장입니다 이번에 안내해드릴 부동산은 충북 괴산군 청안면 청영리 소재세터 마을 내에 위치하는 토지 827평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이용 계획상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구분되는 지역입니다. 매각 물건의 권리분석상에 문제가 없고 담보 대출 조건 충족 시 낙찰가의 60~80%까지 저리용자를 이용할 수가 있어 최소 자본으로 부동산 매입 및 재테크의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매각 물건의 감정가는 4억 원 최저 입찰가격과 입찰 일정은 동영상 및 블로그 내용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하나로는 실전 경매 명도 전문 회사로서 위험 요소 및 경매 공매 전과정을 일괄 책임하에 진행해 드립니다. 상담은 무료입니다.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께서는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매각물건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제공하며 정식일에 되지 않은 사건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못함을 알려드립니다. 새로운 정보 제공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